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스티브 오스틴, 더락, 존 시나, 트리플 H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포츠키다의 크리스 페더스톤에 따르면 스톤 콜드 스티브 오스틴이 원래 1월 6일 raw에 출연하는 것으로 논의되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WWE가 스티브 오스틴의 쇼 출연 계획을 취소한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쉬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전에 스티브 오스틴은 레슬매니아 41에 출연할 것을 종종 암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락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마침내 1월 6일 raw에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날 아마도 레슬매니아 41에서 경기를 할 계획인지 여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더락은 다음과 같이 글을 작성했습니다. 세 딸을 둔 것 외에도 사모아족 최고 대족장 타이틀인 세이울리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예 중 하나입니다. 2004년에 최고 족장인 말리에토아 타무나필리 2세님께 그리고 사모아 국민들께 흑인 문화에 대한 존경심, 자부심, 친절함, 겸손, 전사의 정신으로 전 세계에 전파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빨리 돌아가고 싶습니다. 생각만 해도 벌써 소름이 돋네요. 그때까지 1월 6일 넷플릭스에서 역사를 쓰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면서 WWE라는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1월 6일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그리고 모든 것을 닦아주신 제 조상님들께 헌정하겠습니다. 이상 최고 족장 세이울리가 라고 언급했습니다. 존 시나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1월 6일 raw는 역사를 새로 쓰는 밤이 될 것이며 팬들이 꼭 봐야 할 이벤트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트리플 H 말에 따르면 존 시나가 1월 6일에 2025년이 그에게 어떤 해가 될지 많은 것을 명확하게 설명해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리플 H는 최근 SI 미디어 팟캐스트에서 더락이 예측할 수 없거나 다루기 어렵다는 사람들 의견에 대해 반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싶어하는 것과는 많이 다르며 그는 바쁘고 메가스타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를 최선의 관심사로 염두에 두고 있으며 늘 WWE를 위해 옳은 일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만 믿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더락이 명령을 지시하는 입장이 아니라 서로서로 매우 협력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트리플 H는 WWE와 사이가 좋든 나쁘든 회사 성장을 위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인물들과도 얼마든지 대화를 나눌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서 CM펑크도 과거에 좋지 않은 행실을 보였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그가 10년 전과 같은 사람이 아니고 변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대화에 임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 상관없으니 WWE의 문은 항상 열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리플 H는 아내 스테파니 맥마흔이 다시 레슬링 업계에 복귀하는 것을 보고 싶다는 의사를 굽히지 않았지만 그녀의 우선순위는 3명의 딸들이기 때문에 지금 매우 바쁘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스테파니가 항상 레슬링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2010년생인 막내딸이 18살이 될 때까지는 레슬링 업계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트리플 H는 반농담식으로 넷플릭스에서 스테파니 맥마흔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헐크 호건이 향후 WWE 출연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최근 스맥다운 광고 도중 헐크 호건은 1월 25일 Saturday Night Main Event를 홍보하기도 했으며 또한 그의 리얼 아메리칸 맥주 beer 스폰서가 WWE 링 매트에 새겨지기도 했습니다. 세스 롤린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은 WWE를 정말 사랑하고 이 업계에 대해 자부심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12년 넘게 활동하면서 어려운 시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충성심을 유지했습니다. 반면 CM펑크는 어려운 시기에 WWE를 포기하고 스스로 떠났죠. 그것도 모자라서 CM펑크는 외부에서 WWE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건 너무 형편없는 행동입니다. 그건 나르시시즘적 행동입니다. 쓰레기 같은 놈. WWE가 힘들고 회사 안팎의 모든 사람들에게 계속 차이고 있을 때 저는 끝까지 여기에 머물렀습니다. 저에게는 매우 독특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일을 놓아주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리브 모건은 최근 인터뷰에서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녀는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잠재력과 기회는 무한합니다. 저는 매우 매우 기대되며 모두가 저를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리브 모건은 Women's World Champion이 된 지 225일이 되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raw가 넷플릭스로 이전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도 받았습니다. 이에 리브 모건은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raw는 일반적인 월요일 밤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raw가 첫 방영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로만 레인즈와 코디 로즈, 존 시나 등 가장 상징적인 슈퍼스타들이 출연할 것이며 존 시나도 출연해서 은퇴 투어를 시작합니다. 비앙카 벨레어도 출연하고 저도 출연합니다. 그리고 제일 위대한 도미닉 미스테리오도 출연합니다. 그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모든 것이 그곳에 있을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브 모건은 존 시나가 자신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리브 모건은 자신이 8살 때 존 시나가 WWE에 데뷔했으며 어렸을 때 WWE를 보면서 가장 좋아하는 영웅 중 한 명이 존 시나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의 Never Give Up이라는 문구는 어린 시절 자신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정말 큰 의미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덕분에 WWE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여정에서 포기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존 시나는 현역 시절에 성인 팬들에게 많은 야유를 받긴 했지만 어린이 팬들에게만큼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그런 어린이 팬들이 이젠 지금의 리브 모건 정도의 나이가 되었고 이제 존 시나는 거의 모든 팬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오바니 빈치가 오늘 트위터를 통해서 무언가를 되찾기 위해 자신을 리셋시켜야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9월 20일 스맥다운 이후 출연하지 않았으며 크게 주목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캐릭터 변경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에 따르면 신일본 프로레슬링이 배런 코빈에게 큰 관심을 표명하고 있으며 현재 양측은 이미 연락을 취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믹 폴리가 지난 토요일 밤 OVW 나이트메어 럼블에서 과거 gimmick인 듀드러브 모습으로 깜짝 등장했습니다. 뒤에 JBL도 해설을 맡고 있었습니다.
부커티의 제자인 카일리 레이가 1월 5일 트위터를 통해서 충격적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크리스 제리코가 부적절한 행동을 한 적이 있었고 그 남자가 권력을 남용하여 여성을 성적으로 괴롭힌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오래전 일이지만 그녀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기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은 그녀를 지지하고 제리코를 비판했지만 반면 증거도 없이 거짓말하지 말라며 제리코를 응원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일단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